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됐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경수비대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 지역의 북부까지 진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개시한 지 약 아홉 시간 만입니다. 우크라이나 구조당국은 키예프 남쪽으로 약 십삼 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열네 명을 태운 군용기가 추락했으며 사상자를 파악하고 있다고 에이에프피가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진군 목적이 수도 키예프의 친러 정부를 세워 미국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이 지난해 아프간 철군 사태 이후 또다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미국이 러시아를 향해 우크라이나 침공 시 고강도 제재를 가하겠다고 수차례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막지 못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티브 원 기자입니다.
우려했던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러시아가 이십사일 결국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입니다. 각종 제재 압박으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막기 어려웠다는 해석이 나오면서 제재의 실질적인 효과에 대한 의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초강대국이라는 위치를 지켜온 미국의 국제 전략이 수정되어야 할 상황이 됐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의 리더십이 또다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케빈 매카시 연방 하원 원내대표 등 여섯 명의 공화당 의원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러시아에 대한 강경성 발언은 강력한 행동으로 이어진 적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미국과 러시아, 중국 등 삼 국의 패권 경쟁 본격화라는 새로운 국제 질서 하에서 발생한 첫 번째 충돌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중국 견제에 힘을 쏟으면서 러시아의 위협 가능성을 너무 적게 판단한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러시아가 전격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서방의 각종 제재를 이겨낼 수 있도록 미리 경제 기초 체력을 구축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러시아의 침공에 단호하게 대응하겠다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 세븐 정상과 러시아 제재에 합의했습니다. 주요 핵심은 독일과 러시아를 잇는 가스관 노르트스트림 투 건설에 제재를 하는 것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화상회의를 통해 지 세븐 정상들과 만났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책임을 묻기 위해 러시아 제재안을 합의했습니다. 이들은 러시아를 강력 규탄하고 혹독하고 조율된 경제적 제재를 부과하겠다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이십이일 러시아 은행 두 곳을 제재하고 러시아의 국채 조달에 제약을 가했습니다. 독일은 지난 이십삼일 독일과 러시아를 잇는 가스관 노르트스트림 투 건설에 제재를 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도 의회 연설을 통해 영국 금융 시스템에서 러시아의 은행을 완전히 배제한다는 내용의 경제 제재를 공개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각국이 러시아의 경제 제재를 취하는 가운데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경계감을 표하면서도 우크라이나에 러시아군이 진입한 것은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대다수의 미국인들이 미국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개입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여론조사가 공개됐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시카고대 여론조사센터와 함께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미국의 성인 천이백팔십구 명을 대상으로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미국이 이번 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오십이 퍼센트가 가벼운 역할을 해야 한다고 했으며 이십 퍼센트는 아무 역할도 하지 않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가운데 우크라이나 주재 미 대사관은 업무를 전면 중단했습니다. 씨엔엔 보도에 따르면 현지 시각으로 이십사일 우크라이나 주재 미 대사관은 국무부는 지난 십이일 키예프 대사관에 이어 이십사일 리비우에서도 영사 업무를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가 커지자 우크라이나 내 미국인들에게 즉각 철수를 권한 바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의 침공이 시작된 이십사일부터 우크라이나에서 미국 외교관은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가 꺾이면서 백신 접종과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반대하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한 트럭 시위대는 미 전역에서 출발해 워싱턴 디씨 인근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시위가 예고되면서 워싱턴 디씨 인근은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티브 온 기자입니다.
미국 트럭 운전사들이 국토 횡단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국민 호송대라고 불리는 트럭 시위대는 경제를 활성화하고 봉쇄 조치를 해제해 미국을 재개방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럭 시위대는 삼월 오일 워싱턴 디씨 인근에 모여 항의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특별히 시위대는 코로나 백신 접종과 마스크 착용 의무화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시위에 수천에서 수만 명이 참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워싱턴 디씨 주변 도로의 심각한 교통체증이 예상되고 워싱턴 디씨 내부까지 시위대가 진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국방부는 혼란을 방지한다라는 목적으로 주 방위군 수백 명을 비무장으로 투입해 교통통제를 지원하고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경계태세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KTN 뉴스 스티븐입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 에프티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이십사일 우크라이나 침공 개시 tv 연설이 사전에 녹화된 것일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의혹 근거로 푸틴 대통령의 복장을 지적했습니다. 침공 개시 tv 연설 복장이 지난 이십일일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 친러시아 반군 세력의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간스크 인민공화국 독립을 승인하는 공개 연설 때 입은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또한 복장뿐만 아니라 연설 장소와 카메라 앵글도 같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만약 두 영상이 한날 촬영됐다면 우크라이나 침공이 사전 각본대로 이루어졌다는 방증이 됩니다. 현대자동차가 자동차 딜러들의 바가지 판매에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브랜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모티브 뉴스의 이십삼일 보도에 따르면 현대자동차와 현대차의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가 자사 차량에 과도하게 웃돈을 얹어 판매하는 딜러들에게 경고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현대차는 서한에서 고객들이 딜러의 가격 관행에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며 이런 관행을 그냥 놔둔다면 우리 브랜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미국 자동차 딜러는 독립사업주로 자동차 권장 소비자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판매하는 것이 법에 저촉되지는 않습니다. 귀넷 스넬빌 레노라 파크에서 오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벤트가 열립니다. 이날 행사에는 귀넷 카운티 제삼 지구 제스퍼 와킨스 커미셔너가 참여해 지역사회 단체와 백신을 접종하는 사람에게 기프트카드 백 달러를 선착순으로 제공합니다. 백신은 접종 자격이 있는 오 세 이상 모든 사람에게 제공되며 화이자와 모더나, 존슨앤존슨, 얀센 백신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스티브 홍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팔천삼십구만 육천팔백오십일 명, 누적 사망자는 구십육만 칠천삼백육십삼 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팔만 오천삼백팔십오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이천오백육십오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펜실베니아 순입니다. 오늘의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은 집계되지 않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오늘의 환율은 미주 최대 한인은행 뱅크 오브 호프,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대한민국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실시됩니다. 재외선거는 애틀랜타 한인회관 소연회장에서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는 이천이십일 년 세금보고 접수를 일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금보고 마감일은 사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세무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한 국세청 인력난으로 가능한 빨리 세금 보고를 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아이알에스 닷 지오브이 또는 세무 전문가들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더 삼일이공에서 음향과 조명에 관한 교육과정을 진행 중입니다. 음향과 조명에 관심이 있거나 무대 기술 습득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을 통해 신청 바랍니다. 교육은 실습 위주로 진행되며 초급 과정은 무료입니다. 이상으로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